자, 우리 대영포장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대영포장 같은 경우에 이 김문수 장관, 김문수 후보의 관련주로서 엄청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과 함께 굉장히 많은 개인 주주분들께서 어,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되는 이 하락 추세, 우리 많은 주주분들께서 불안해하시면서 매도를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는 상황이다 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지금 하락 추세로 인해서 많은 주주분들 왜 도대체 매도를 생각하시는지 저도 모르는 게 아닙니다. 지금 상단에서 들어가신 주주분들께서 계속되는 하락 추세에 지쳐서 매도를 고민하고 계신 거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매도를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이제서야 이 매물 라인을 다시 한번 돌아온 것 뿐입니다. 이탈을 한 게 아니에요. 이 매물 라인을 이탈을 했으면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타이밍을 이용해서 우리 주주분들과 매도를 준비를 했을 겁니다. 근데 현 상황 여러분들 김문수 장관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지지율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 악재가 있긴 했어요. 오늘 우리가 악재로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은 한동훈 후보가 지지율이 올라가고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 보합권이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다른 인물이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수급이 빠지고 이쪽으로 몰려가면서 김문수 장관 이 대형 포장의 주가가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라는 건데, 여기에 우리 주주분들이 휘둘려서 매도를 하시게 되면 정말 위험한 상황인 겁니다. 이게 결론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너무나도 많은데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단기적으로 주가가 눌리고 있는 흐름에 속아 매도를 하시면은 이 이후에 수익으로서 전환할 수 있는 기회조차 날리게 되는 거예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이 기술적 반등만이라도 이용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모여 계신 이 매물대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흐름이 분명히 나올 텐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속아서 매도하면 어떻게 된다? 이런 기회조차 잃어버리는 겁니다. 정확한 타이밍 제가 잡아드릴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일단 오늘도 역시 하락이 나오고 있는 정확한 이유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어때요? 프로그램 같은 경우 지속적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자고요. 자, 만약에 이 주가가 정말 힘을 잃고 이 이후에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없다라고 하면 세력들 같은 경우 현 구간 도대체 어떤 이유로 매집을 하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들 누가 봐도 저점이고요. 지금 현 구간에서 매물대 들어온 이상 더 이상 뚫고 내려가기 어려운 상황인 거 맞습니다. 근데 세력들이 현 구간 매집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이 이후에 주가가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 같은 경우 추가적인 매집을 통해 이 이후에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움직임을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흐름에 우리 주주분들이 속아서 개인들의 이탈에 속아서 개인들의 이탈이 여러분들의 이탈을 부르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속아 매도하시게 되면 이후에 수익으로서 전환될 수 있는 타이밍이 분명히 오는 게 확실해졌는데 여기서 우리 주주분들이 이탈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렇죠. 기회조차 잃어버리고 손실을 보고 나가는 것밖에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주주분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세력들의 매집 현 상황에서도 계속되고 있고요. 오늘 마이너스 삼 퍼센트의 이 하락 충격적이지 않습니다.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 지속적인 뭔가 호재라던가 이 이슈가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불안해하시는 거 이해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외국인 보유 수량, 우리가 세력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 외국인 보유 수량 한번 보겠습니다. 깜장선이 외국인 보유 수량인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담아내고 있죠. 세력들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이 저점에서 물량을 털어내고 어때요? 반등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그 말은 즉슨 현 하락하고 있는 구간의 물량을 담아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보유 수량이 늘어난다는 거는 결국에 세력들이 물량을 담아내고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리고 추가로 김문수 장관 같은 경우 악재가 하나 나오긴 했습니다. 얼마 전에 이 일 전에 악재가 하나 나오긴 했는데 뭐냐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벌금 이백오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자, 이 벌금 왜 나왔습니까? 코로나 당시에 현장 예배를 나갔기 때문에 이 집합 금지 명령을 어긴 거죠. 그렇기 때문에 벌금이 이백오십만 원이 나왔는데 이로 인해서 후보 자격이 박탈되느냐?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따지면요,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어떻게 지금 대선에 나와 있습니까? 여러분들 후보로서 어떻게 등록을 할 수 있겠어요? 지금 이재명 후보가 받고 있는 리스크가 훨씬 크고 많아요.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여기에 속아서 매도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여러분들 지금까지 계속해서 조용하다가 코로나가 끝난 지가 언젠데 계속 조용하다가 김문수 장관이 장관 자리에 오를 때까지 계속해서 조용하다가 도대체 왜 지금 대선 출마를 하고 나서 지지율이 계속 올라가고 주가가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는 당시에 이 벌금 관련해서 이게 왜 나옵니까? 이 기사가 갑자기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흐름을 이전부터 예측이라도 했다는 듯이 세력들 계속해서 하락 추세임에도 불구하고 물량을 매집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단기적인 반등이라도 나오게 되어 있어요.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 대통령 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대통령 될 거라고 큰 기대하지 않아요. 하지만 대통령이 되지 않아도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주주분들이 속아서 매도를 하시게 되면 어떻게 된다? 손실을 입을 수밖에 없다. 적어도 여러분들 적어도 좀만 기다리면 본전이라도 찾을 수 있는 구간이 자동으로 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 이탈을 고민하신다? 절대 하지 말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 위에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공일공 육사일일 팔칠공육 번으로 대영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 대형 포장에 대한 김문수 장관 관련주죠.
대응 전략 자료 준비했습니다. 이 자료 안에 아까 말씀드렸던 추가 매수에 대한 타이밍 넣어놨고요. 단기 고점까지 잡아놨습니다. 이 자료 꼭 받아보시고 우리 주주분들 현명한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제가 이 자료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돈 받고 나눠드립니까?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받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요구하는 것 또한 구독과 좋아요밖에 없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 얘기를 계속해서 강조해드리는 이유는 우리 주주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고 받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우리 주주분들 꼭 한 번씩 요거 눌러주시고 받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대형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 링크를 보내드리는데 텔레그램을 안 쓰시는 분들이 많은 걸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대형 뒤에다가 문자라고 두 글자 더 남겨주시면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 문자로 대응 전략 자료 보내드립니다. 이 자료 받아보시고 우리 주주분들 현명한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매도 절대 하면 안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시청 중이신 영상 하단에 링크 하나 넣어놨고요. 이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 바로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딱 두 가지만 작성해 주시면 돼요. 연락처 그리고 아래에다가 정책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이십이 년도 대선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후보의 대립구도 당시에 이 정책주 폭발적인 상승을 가져왔던 종목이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일 차적으로 정치 테마주의 수급이 몰렸는데 여기서 특별한 움직임이 나왔죠. 이 정치 테마주에서 수급이 빠져나가서 다른 곳으로 흩어지는 게 아니라 정책 테마주로 수급이 몰리면서 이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수급이 지금 정치 테마에서 빠져나가고 있는 수급이 어디로 모이고 있습니까? 맞아요. 똑같이 이십이 년도 대선 당시와 똑같이 수급이 정책주에 모이고 있단 말이에요. 이 내용 우리 주주분들 무조건 알고 계셔야 돼요. 무조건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이 내용 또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나눠드릴 거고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습니다. 꼭 눌러주시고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영상 한번 같이 볼게요. 자, 바로 이 조기 대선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국장에서 이 수급이 엄청나게 몰리고 있는 섹터가 바로 정치 테마 쪽인데요. 지금 이 정치 테마 섹터에 굉장히 많은 수급이 몰린다라는 건 이전에 다른 관심을 많이 받고 있던 섹터들에서 이 수급이 빠져나오고 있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상황 속에서 이 다른 종목들은 죽어가고 있는데 계속해서 집중받고 수급이 몰리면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많이 있죠. 근데 그마저도 이제는 힘을 조금씩 잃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인물 다음엔 뭐가 나옵니까? 바로 정책주가 나오죠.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제 이 유행이 다 지나가는 수급이 빠지고 있는 정치 테마가 아니라 정책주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나눠드릴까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좀 자료를 준비해 놨습니다. 근데 이 자료들 자체는 우리 주주분들이 뭐 알고 있으신 내용들이 좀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알고자 하면. 근데 이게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오리엔트 정공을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책 테마주가 아니라 인물, 정치 테마주, 이재명 대표의, 이재명 후보의 관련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주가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다가 결국에는 밀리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뭔가 주가 자체에 문제가 있다라기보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급이 빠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정치 테마에서 정책주로 수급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현 구간, 이 구간을 잘 보셔야 돼요. 매집을 통해서 세력들이 주가 띄우고 매집을 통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횡보 구간 만들고 진짜 슈팅을 만들어냈지 않았습니까? 근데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보여드릴 정책 테마주도 굉장히 유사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방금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렸던 흐름 굉장히 유사하지 않습니까? 한 번에 강한 상승 이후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횡보 구간 만들고 이후에 슈팅을 쏘기 바로 직전이라는 거예요. 수급이 몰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자, 세력들 같은 경우 항상 미리 들어가서 준비를 하고 있고 수급이 터져 나오는 타이밍에 진짜 엄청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흐름 미리 받아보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이전에 한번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이건 언제였습니까? 이거 이십이 년 대선 때였어요, 여러분. 이십이 년 대선 때 이 정책주로서 관심을 받으면서 주가가 엄청난 폭으로 성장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 재료 소멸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추세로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세력들 같은 경우 똑같이 슈팅을 만들어냈고 상단 부근에서 횡보 구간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이 이후에 안 봐도 뻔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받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 시청 중이신 영상 하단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넣어놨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우리 주주분들이 딱 두 가지만 작성하시면 돼요. 연락처 적어주시고 아래에다가 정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 정책주 여러분들 위에 남기신 전화번호로 제가 문자로 그 종목 이름 말씀드릴 거예요. 그 종목에 대한 정보도 같이 넘겨드릴 거니까 그거 확인하신 다음에 우리 주주분들 같이 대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엄청난 수익 낼 수 있는 이 정책주 우리 주주분들 무료니까 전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